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넷플릭스에서 종료되는 작품과 새로 오픈되는 작품들을 쉽게 확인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넷플릭스에서 더 이상 볼 수 없는 작품과 새로 오픈되는 작품 목록을 확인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넷플릭스에서 미드, 한국 영화, 미국 영화 등 다양한 작품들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넷플릭스 내에서 종료가 되어 더 이상 볼 수 없게 되는 영상과 새로 오픈이 되는 영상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쉽게 확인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다음에 영화 페이지에 접속합니다. 페이지 유알엘은 영상 설명란에 적어두겠습니다. 상단 메뉴에서 상영 예정작에 마우스 커서를 가져갑니다. 나오는 메뉴에서 넷플릭스를 클릭합니다. 넷플릭스 목록 페이지로 이동됩니다. 종료 예정 작품과 공개 예정으로 나눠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본으로 종료 예정 목록이 보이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작품은 종료 전에 넷플릭스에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공개 예정 클릭하겠습니다. 오픈 예정인 작품들을 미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넷플릭스에서 종료 예정인 작품들과 공개 예정인 작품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